똥방정 들어줘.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진이야 극동방송 틀어줘. 그래서 아이고 세상에.
금동방정 들어줘.
어? 왜 이렇게 웃기니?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금동방송 아닌데.
극동.
극동방송.
응?
극동방송 틀어줘.
미나, 누가 그렇게 얘기했어?
금동방.
어?
야후.
미나, 아빠보다 지금 성대모사 잘하는데.
아이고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아니 목소리.
누가 그렇게 하셨어? 어? <laughs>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어?
아유 왜 이렇게 웃기니?
<laughs> 손은 또 왜 들어?
아유 까부느라고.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진이야 금동방정 들어줘.
미나, 근데 지, 진이 없는데, 여기? 진이 어딨어? <laughs> 어, 힘들어. 갑자기 또 자?